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343강이고요. 앞에 강의에 이어서 새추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추자는 앞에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껴안다 옹, 그리고 막다 옹입니다. 자, 우리가 껴안는 것을 포옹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감싸는 걸 또 옹호한다, 우리 그런 말 쓰죠. 포옹, 옹호. 자, 옹자는 껴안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기에 보면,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미새가 어린 새들을 날개로 품어준다, 껴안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면 작다 요, 새추, 그 다음에 날개. 사실 날개는 새는 별도로 손이 없기 때문에 날개를 이렇게 손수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에 필요한 요소들은 다 나왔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남은 부분이 여기 위쪽에 지붕, 위에를 막아주고 있죠. 자, 그리고 작은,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어린 새, 어린 새, 그리고 날개, 그 다음에 지붕. 자, 근데 여기가 좀 아랫부분이 조금 뭔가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있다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은 어린 새, 여기에다가 이렇게 삐져나온 거는 그냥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껴안다 옹, 옹자가 한글의 용, 용과 옹은 발음은 다르지만 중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발음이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간체자로 사용하다 용자를 가져왔습니다. 오른쪽 전체를 사용하다 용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껴안다 옹을 배웠고요. 아래쪽에는 막다 옹인데요. 막다 옹자를 보면, 자, 방금 전에 위에 글자와 많이 비슷한데 위와 아래는 흑토자가 붙어 있죠. 위와 아래를 막아주고 있네요. 누구를? 어린 새들을. 어미새가 어린 새들을 위와 아래에서 막아준다. 막다. 좀 다른 점은 손으로는 껴안아주는 거였지만 여기는 위와 아래가 핵심이네요. 위와 아래를 어린 새들을 어미새가 막아준다. 자, 막다 옹. 자, 우리가 생활 속에서는 옹졸하다. 남들이 자기한테 다가오는 거를 못 오게 막는 거죠. 옹졸하다 그러죠. 의견을 안 받아들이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껴안다 옹, 막다 옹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고용하다 고, 그리고 되돌아보다 고입니다. 자, 고용하다 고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사진 3개를 가져왔는데요. 고용하다 고자는 원래 뻐꾸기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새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실 텐데요. 뻐꾸기는 둥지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면 둥지를 만들지 않고 어떻게 알을 낳을까요? 그렇습니다. 붉은 머리 오목눈이 새나 황새, 덩치가 작은 새의 둥지에다가 몰래 알을 낳습니다. 여기에 보면 알이 좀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죠. 자, 이 큰 알은 뻐꾸기 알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것들은 이게 덩치가 작은 새들이 알인데요. 색깔이 똑같죠? 똑같은데 이 새들이 알을 낳으면 몰래 숨어 있다가 둥지를 잠깐 비운 사이에 뻐꾸기가 얼른 와서 알을 같이 낳습니다. 근데 희한한 건 이 뻐꾸기 알이 이런 다른 새들의 알보다 부화가 빠르다는 거죠. 부화도 빠르고 알이 크듯이 새끼도 원래 큽니다. 그래서 부화가 빨리 돼서 얼른 받아먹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정작 거기에 이 작은 새들의 이 새끼들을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알도 버리고. 그래서 나중에는 둥지 안에 자기만 남게 됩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성체가 되기 직전의 모양인데요. 이 새는 이 덩치가 작은 다른 새, 뭐 오목눈이 새 등이고요. 왼쪽에 있는 이거는 뻐꾸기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새가 이 새끼를 자기의 자식으로 잘못 알고 이렇게 먹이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언뜻 보면 이 새가 이 새를 잡아먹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 작은 새가 이 뻐꾸기를 키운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 뻐꾸기라는 거는 결국은 남의 둥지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고용이라는 것은 남이 차려놓은 사업장에 월급을 받고 들어가는 게 고용이죠. 그래서 뻐꾸기와 이 고용이 통하는 겁니다. 남의 둥지에 들어가는 거, 남이 차려놓은 사업장에 월급을 받고 일하는 거 같은 말이죠. 그래서 고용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 글자를 보면 새 추자에다가 집 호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집 호자는 우리가 14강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를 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집 호자, 남의 집에 들어가는 새, 뻐꾸기처럼 남의 사업장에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을 보고 고용한다, 고용하다 고. 그래서 뭐 고용, 해고 이런 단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되돌아보다 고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머리 혈자가 들어있죠. 머리 혈은 우리가 앞에서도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핵심은 코라고 말씀드렸고 이마, 코, 수염. 자, 머리 혈. 그러니까 방금 전에 우리가 고용하다 고자를 배웠으니까 이 부분에서 의미 고는 왔다는 건 이미 설명이 됐고요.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오른쪽에 머리혈, 머리를 어떻게 했다, 되돌아본다.
머리를 돌려서 되돌아본다. 그래서 우리가 회고록 또는 뭐 고객, 회고록은 세월이 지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쓰는 게 회고록이고요. 고객은 어떤 뭐 식당이나 또는 뭐 마트에 다시 돌아오는 그런 사람 보고 고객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간체자는 오른쪽에 머리 혈자 부분 이렇게 바꿔준 거와 왼쪽에 보면 이런 형태. 자, 왼쪽의 형태를 한문에서는 재앙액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별도로 신규로 배우진 않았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바꾸었다. 그냥 모양을 외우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더 공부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고용하다 고, 되돌아보다 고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맞장구 응답 응, 응답. 자, 내가 어떤 반응을 보냈더니 상대방도 나한테 뭔가 메시지를 보내는 게 서로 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우리 응답이라고 하죠. 자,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를 먼저 보자면 뭐 응답할 때 응, 뭐 적응할 때 응, 병원에 가면 응급실이 있죠. 자, 응답이라는 것은 서로가 왔다 갔다 하는 뭔가 메시지를 주고받는 거. 자, 여기는 뭐가 들어있냐면 사람과 새가 들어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사람 인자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오른쪽에 새추자 보이죠. 이건 원래 사람이 집에서 야생의 매를 잡아다가 매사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야생의 매를 생포해서 매사냥을 몽골 초원에 가면 오른손에 말 타고 다니면서 매를 들고 있다가 토끼 같은 게 지나가면 초원에서 매를 풉니다. 그럼 날아가서 그 매가 토끼를 잡죠. 그러면 사냥꾼이 그 토끼를 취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약 한 달 정도를 밥을 굶기면서 손에 고기를 들고 매를 교육을 시킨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집 엄자가 보이죠? 집에서 그러니까 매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집에서 사람과 새가 서로 뭐를 통한다? 마음을 통한다. 여기 보면 밑에 마음심자가 보입니다. 새와 사람이 집에서 마음을 통한다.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다. 응답하다 응이고요. 간체자는 바깥쪽에 집 엄자는 그대로 놔두고 나머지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좀 특이한 형태인 이런 형태로 바꾸어서 간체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맞장구 응답 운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43강에서 세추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계속해서 배워봤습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